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고등수학상 465번 문제. X방정식의 근은 x죠. 그 근이 마이너스 2다 라는 거는 x자리에 마이너스 2를 대입했을 때 등식이 성립한다 라는 뜻이에요. 즉 f-2는 0이 된다. 다음 중 마이너스 1을 반드시 근으로 갖는 x에 대한 방정식은 이라고 했는데 x에 대한 방정식이 마이너스 1이 근이다. 즉 x에 마이너스 1을 대입했을 때 등식이 성립한다 라는 얘기죠. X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해봐요. f0이죠. f0은 몰라요. X에 마이너스 1 대입하면 f2죠. 이것도 모르죠. X에 마이너스 1 대입하면 f0. X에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2. 그쵸? f-2는 0이 되는 걸 알고 있죠. 반드시 근으로 가지겠네요. 5번도 x에 마이너스 1 대입하면 f2. 이것도 모르죠. 근이라는 건 x자리에 대입했을 때 등식이 성립하는 것이에요.